오늘 잔업 때문에 야근할 사람이 필요한데 누가 남으실래요?
사장의 말에 다들 각자의 사정을 이야기하며 안 된다는 직원들.
사장님, 제가 남겠습니다.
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항상 당신이 자원해주는 것 같네요. 이번에도 부탁합니다.
하지만 이를 받아든 직원은 마지못해 희생한 느낌이 커 보이는데요. 얼마 후 비슷한 상황이 또 벌어집니다.
이번에 급여 조정 계획 때문에 한 명은 부득이하게 연봉을 동결해야 할 것 같아요. 혹시 양해해 줄 사람 있나요?
이번에도 직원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각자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.
제 연봉을 동결하셔도 괜찮습니다.
사장은 이번에도 그녀에게 고마워하며 자리를 뜹니다. 이번에도 마지못해 희생한 듯한 직원. 그리고 또 며칠 뒤에 사장은 해당 직원을 부릅니다.
유감스럽지만 조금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최근 회사 상황 때문에 부득이하게 정리해고 결정을 내리게 되었어요. 괴로운 결정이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당신은 항상 회사의 결정에 따라와 주었으니 이번에도 부디 그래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사장님, 곧바로 자리를 정돈하겠습니다.
네, 아니요, 해고된 건 접니다. 제가 이곳을 떠나 본사로 가는 대신 당신에게 이 지점의 사장 자리를 맡길 예정이에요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.
그간의 희생에 걸맞는 결말이라고 생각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